넥슨은 6월 22일 성수동 에스팩토리에서 마비노기 서비스 15주년 기념 행사 판타지 파티를 연다. 현장에서는 코스튬 플레이어의 패션 콘테스트, 참관객 초상화를 그려주는 한스의 초상화 아틀리에 등이 진행된다. 또한 개발팀과 함께하는 요리와 제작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디렉터의 무대 발표도 있다. 넥슨은 18일부터 마비노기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판타지 파티 유저 아티스트를 모집하며 오는 5월 30일부터 일반 참관객 티켓 예매를 시작한다. 편의성 개선 릴레이도 진행한다. 캐릭터 환생 시 착용 장비 보존, 염색 미리 보기 기능 추가를 시작으로 5월 30일까지 2주 간격으로 유저들 의견을 반영한 업데이트를 진행한다. 이와 함께 6월 12일까지 8주간 판타스틱 메모리 이벤트를 진행한다. 그 첫 번째로 게임 내 캐러반조를 찾는 미션이 주어지며 소요된 시간에 따라 골드, 경험치, AP 포인트, 캐러반조, 변신 메달 등을 지급한다. 또한 해당 1일 퀘스트를 10회 이상 완료하면 첫 번째 판타스틱 메모리 증표와 멜로디를 선물하고 8주간 4개 증표를 모두 모으면 바다의 지배자 의복 등이 담긴 판타스틱 메모리 선물 상자를 제공한다. 또한 5월 2일까지 출석 이벤트를 통해 경험 상승의 황금 열매를 비롯해 프리미엄 플러스 팩, 환생의 비약 등을 추가 지급하며 출석할 때마다 크기가 커지는 판타스틱 메모리 가방도 제공한다. 이 밖에도 친구를 초대한 사람에게는 벨테인 엘리트 통행증 박스 3개와 근면한 밀레시안 타이틀 획득 쿠폰을 초대받은 사람에게는 대여용 200레벨 하데스 호루라기와 능력치가 높은 2차 타이틀을 지급한다. 마비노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 바로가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